기생충 펀팩트.
우리가 화투의 꽃 그림, 꽃, 예.
답이 나왔나요?
화투에서 2월은 매화꽃입니다.
아.
오, 새가 있는 그 꽃이 매화꽃이래요. 그리고 3월은 벚꽃이래요. 삼광이라고 부르는 거.
<clears throat> 음력으로 2월에 매화가 피고 3월에 벚꽃이 펴서 그런가?
그런가 봐요. 예. 이름봄님께서 저도 우리 두 아들 이틀에 한 번씩 물로만 샤워합니다. 피부 좋아요. 근데 머리는 샴푸를 쓰는데 머리도 물로만 씻는 게 좋을까요?
<laughs> 아까 말씀드렸지만 인내와 <laughs> 고된 시간이 네.
은근과 끈기를 가지고.
예.
네. 뭐 근데 굳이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두피에 지루성 피부염이 있거나 비듬이 많은 분들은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꼭 그렇지 않다면 뭐 이거는 뭐 샴푸 뭐 한 2, 3일에 한 번 쓰는 정도?
이게 한번 아무것도 안 써보니까 이게 쓰는 이유를 알긴 알겠더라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뭔가 개운하긴 개운해. <laughs>
<laughs> 아, 그 굉장히 소중한 깨우침입니다.
예.
예. <laughs> 애청자님께서요. 오래된 물속에 하얀 지렁이 같은 것들이 팔자를 그리면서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이것도 선충인가요? 기생충인가요? 작년에도 물벼룩하고 모기 애벌레하고 방금 말한 팔자를 그리는 생물이 많았었는데 작은 피레미를 넣어주니 물고기가 먹어서 깨끗해지더라고요. 근데 작은 고무 다라라서 고무대야, 예. 안에 흙도 있대요. 그래서 겨울 동안 물고기 다 얼어 죽고 봄이 되니까 또 징그런 생물들이 물 안에 득실득실하네요. 이런 물을 마시면 메디나충이나 그런 기생충에 감염되는 걸까요? 고인 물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네요. 답을 좀 해주시죠.
뭐 사실 물속에 고인 물속에 사는 생물이 너무 많아서 이게 뭐라고 딱히 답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저도 재작년에, 재재작년에 2, 3년 전에 그 욕조 안 쓰는 욕조에다가 이제 수경재배 식물을 키워서 옥상에 놓고 연꽃도 키우고 뭐 각종 수경 식물들을 재배했던 적이 있는데 아, 그것도 또 하나의 생태계가 열리더라고요, 그 안에.
난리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식물을 그 안에 놓으면 그 안에가 물이 되게 깨끗하고 맑아지는데 겨울이 돼가고 이제 식물들이 점점점 이제 시들어지고 그러니까 정말 물이 다시 좀 혼탁해지는 그런 게 있어서 말씀하신 길고 지렁이 같은 팔자를 그리는 것들이 저도 많이 봤어요. 많이 살아요, 정말. 그리고 뭐 민달팽이, 달팽이 같은 애들도 되게 많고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 그 욕조 하나에 어마어마한 생명체들이 살더라고요.
맞아,
근데 사실 저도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어떤 벌레 유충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냥 뭐 그 물속에서 사는 어떤 아이의 뭐 애벌레나 뭐 아니면 성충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요. 봐야 좀 알 것 같은데. 근데 뭐 워낙 많아서 진짜 물에는 뭐 온갖 날파리들이 와서 다 알까고 가고 뭐 원래 흙 안에 있던 선충들이 깨어나기도 하고 뭐 밖에서 기어오기도 하고 물은 생명의 원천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laughs> 이래서 물은 생명의 원천이군요.
<laughs>
그럼
예. 예원서연맘님께서요.
음.
정말 정말 걱정돼서 그런데요. 제가 오늘 냉이 캐러 들에 나갔다가 눈에 흙이 튀어서 들어갔는데 집에 와서 2시간쯤 후부터 오른쪽 머리가 심하게 아프더라고요. 오른쪽 눈도 좀 아프고요. 혹시 기생충이 눈을 통해서 머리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건가요?
음.
너무 걱정이 되네요. 아프다 안 아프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사실 좀 이게 문제가 뭐냐면 기생충 펀팩트를 좀 듣다 보면은 기생충이 익숙해질 수도 있지만 그만큼 또 모르고 있던 사실에 다른 때 같으면 그냥 아, 흙 들어갔네 이러고 눈물 몇 방 흘리고 말 거를 혹시 네.
뭔가 다 기생충일 것 같은 느낌이.
그래서 이렇게 사서 걱정을 하게 되는 부작용도 사실은 있거든요.
네.
어떤가요?
이거는 뭐 기생충 걱정하실 건 별로 없을 것 같고 눈에 모래가루가 좀 남아 있거나 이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세척이 제대로 안 됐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두통하고 흙 튄 거하고는 좀 별개의 문제로 보는 게 확률적으로는 당연히 맞는 것 같고, 오늘 그 흙에 뭐 흙이 튀었는데 그 안에 무언가 생명체가 머리로 바로 들어갔다. 이건 가능성이 매우 낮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흙이 오늘 튀었어요. 그러면 이게 여기 안에 기생충이 있다고 치더라도 이 아이가 실제로 뇌로 들어가서 두통을 유발할 정도까지는 시간이 얼마 정도 걸릴까요?
글쎄요.
눈을 통해서 뇌로 들어갈 수 있는 기생충이 뭐가 있죠?
그런 사람 눈을 통해서 뇌로. 눈을 통해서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이게 바로 제가 오늘 튀었는데 아파요. 이거는 사실 약간 기분 탓일 수도 있지 않을까.
좀 그쵸.
그쵸?
아, 뭐 두통은 또 다른 원인이 있을 수는 있죠.
네.
그래서 이게 흙이 눈으로 튀어서 거기 있는 기생충이 들어가서 아팠다기보다는 흙과 두통은 좀 별개의 문제일 확률로 별개인 걸로.
네.
그래서 만약에요, 이런 일을 겪었는데 너무 걱정이 된다 그러면은 안과를 가는 게 더 나은가요?
안과, 글쎄요. 눈이 아프면 안과고 머리가 아프면 <laughs> 신경과나 내과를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픈 부위에 따라서. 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왜 병원 가는 시점을 이게 참 뭐해요? 언제 가야 되는 건지.
네, 병원에 가는 시점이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어요. 조금만 아파도 오시는 분이 있고, 너무 아파도 정말 죽기 직전까지 그냥 참다가 오는 분들이 있는데, 일상적이지 않은, 그러니까 예전에 경험하지 않았던 낯선 통증이라든지, 좀 오래 지속되는 통증이라든지, 뭐 잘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이런 거는 당연히 병원에 가서 상의를 하시는 게 맞고, 뭐 저야 사실 개인적으로 아프지 않을 때 미리미리 와서 검진이나 뭐 예방접종이란 그런 예방적인 것부터 일상적인 것까지 미리미리 상의하는 걸 권장하지만 우리나라가 그럴 만한 병원 환경은 안 되니까 어느 정도 문제를 키우기 전에 가시는 건 좀, 우리나라만큼 병원 쉽게 갈 수 있는 나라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그럴 때 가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나는 이제 만두에 이어서 묵도, 예. <laughs> 묵 사진을 보는 순간 왜 이러는 거야, 정말.
아, 근데 진짜 이렇게 사진만 봐도 떠오르시나 봐요, 다들.
도대체. <laughs> 지금 선생님들은 너무 뿌듯하신 거죠.
여기 앞에 세 마디만 보면 약간 벼룩머리처럼 생기게 돼요. 나머지는 그냥 애벌레 같은데.
예. 자, 저희가 또 오늘은 이렇게 방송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야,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훅 지나가네.
마음을 열어 세상을 보라. 많고 많은 기생충들. 가슴을 펴고 소리쳐보자. 우리들은 기생충이다. 기생충이 자란다. 곱고 고운 충 두리둥실 떠간다. 회충이 되어 랄랄랄라 팟캐스트를 향해 나가자. 씩씩하게 나가자. 청취자 모두 순위 올리자. 우리들은 기생충이다.
기생충 펀팩트.